안녕하세요. 십칠 년차 설계사 경가네TV 송정아 팀장입니다. 오늘은 태아보험 설계안 중에서도 제일 저렴하지만 실속 있고 알찬 구성의 절약형 설계안에 대해 여러분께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이백사십여 가지가 넘는 담보들 중에서 제가 지금까지 이 일을 해오면서 축적된 보상 청구 경험과 약관을 바탕으로 고민하여 구성한 설계안입니다. 고객분들과 상담을 해보면 무조건 저렴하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무조건 저렴한 것보다는 알차고 실속 있으면서 저렴한 게 더 좋지 않을까요? 오만 원대 설계안과 비교했을 때 보장이 빠지지는 않지만 보험료를 줄이기 위해서 보장 금액을 조금씩 줄였습니다. 보험이라는 게 확률 게임이라고 한다면 확률은 높여두고 받을 수 있는 보장 금액을 줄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요? 삼십 세 만기 이십 년 납 출생 후 남아보험료 기준 삼만 천이백팔십 원이며 여아 기준 이만 칠천육백오십구 원입니다. 이 보험료는 임신주수 칠 주, 산모나이 삼십일 세이며 남아 기준으로 임의 설계되었습니다. 상기 보험료는 가입나이, 성별, 직업, 직종, 보험기간, 납입기간, 가입 금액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설계안 같이 보시면서 중요한 부분에 대해 차근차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준비한 영상이고요. 저의 노하우가 담긴 설계안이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상해 후유장해 담보는 상해로 인한 후유장해 담보 중 삼 퍼센트부터 보장이 시작되는 보장 영역이 가장 넓은 담보로 이 담보 하나만 넣으셔도 됩니다. 추후 추가로 보험을 가입하실 때 십오 세 미만인 경우에는 보험사들은 기본계약으로 상해 후유장해 담보를 설정하기 때문에 일억 원 정도만 넣으셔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상해 수술, 상해 일 호종 수술 담보입니다. 상해로 인한 수술 시 지급되어지는 담보인데요. 상해 일 호종 수술 담보의 경우 해당되는 종수술에 대해 지급되어지며 두 담보는 중복 지급되어집니다. 보장 영역은 상해 수술 담보가 넓으나 지급되는 보장 금액을 본다면 일 호종 수술 담보를 추천드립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골절 수술 담보와 화상 수술 담보를 넣어달라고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두, 두 담보 모두 상해로 발생되는 사고이므로 상해 수술 담보에서 지급되어집니다. 질병 후유장해 담보입니다. 질병 후유장해 담보는 질병으로 인한 후유장해 시 지급되어지는 담보로 진단비처럼 한 번만 지급되고 없어지는 담보가 아니고요. 각 질병별, 신체 부위별 반복 지급되어집니다. 선천 이상 질환인 선천성 뇌질환, 다운증후군, 무지증, 뇌성마비 등도 보장 가능하니 없어서는 안 될 필수 특약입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 장애 시에는 가입금액이 일시납으로 지급되어지며 보통 팔십 퍼센트 이상 장애담보를 빼고 가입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함께 구성하셔도 좋습니다. 암, 유사암 제외담보, 특정암, 다발성 소아암 진단담보입니다. 이 담보는 영에서 십사 세 중 발병률 일 위인 백혈병 진단 시 지급되어지는 담보들로요. 대상이 되는 질병 중 십사 번 림프 조혈 및 관혈 조직의 악성 신생물에 대한 백혈병입니다.
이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보장 범위는 암, 특정암, 다발성 소아암, 소아백혈병 순입니다. 해당되는 질병 코드가 많을수록 보장 영역이 더 넓은데요. 소아백혈병 진단비 지급을 기준으로 최대 가입 금액은 일억 팔천만 원이며 병원비 목적이 아닌 생활비 목적이 큰 담보입니다. 여기서 암 진단비, 다발성 소아암, 소아백혈병 담보는 합산 최대 일억 오천까지만 가입이 가능하고요. 암 진단비를 일억 오천으로 설계할 경우에는 다발성 소아암과 소아백혈병 담보는 추가 구성이 불가합니다. 여기에 특정암 삼천만 원을 가입하여 일억 팔천만 원에 가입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재진단암 진단담보입니다. 첫 번째 암이 아닌 두 번째 암 진단 시부터 지급되어지는 담보인데요. 첫 번째 암 진단을 받은 날을 포함하여 이 년이 지난 날의 다음 날부터 보장이 개시되어집니다. 새로운 암, 전이된 암, 재발된 암, 소아백혈병으로 치료를 받고 완치가 안 되어 이 년 이상 계속 치료를 받게 되는 경우에도 잔존암에 해당되어 이 년 뒤에 가입금액을 지급받고 그 후 이 년 뒤에도 완치가 안 되는 경우에는 또 지급받게 됩니다. 뇌혈관 질환 원, 투 담보입니다. 뇌혈관 질환 담보의 동일 보장을 두 개로 나뉘어서 가입하게 되는 담보입니다. 이 경우 뇌혈관이 막혀 발생되는 뇌혈관 질환이 발생해서 뇌혈관 질환 일 담보에서 가입 금액을 지급받더라도 뇌혈관 질환 이의 가입 금액이 남아있기에 추후 뇌경색 발생 시 지급받을 수 있고, 나눠 가입한다고 해도 보험료 차이가 크지 않고 추가적인 보장을 받을 수 있기에 나눠서 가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심혈관 질환 담보는 현재 심장 관련 보장 범위가 가장 넓은 담보이며 보장 범위는 심혈관 질환, 허혈 심장질환, 급성 심근경색 순입니다. 심혈관 질환 담보는 심장 부정맥도 포함되어 있는 담보로 계약 전환을 고려 중이시라고 한다면 심혈관 질환 담보를 구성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뇌성마비 진단 담보는 선천성 뇌성마비도 포함되는 담보로 이십이 주 이내에만 가입할 수 있고, 보통 일, 이 차 기형아 검사는 염색체 이상 중 일부를 확인할 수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며 정신과 질환이나 뇌성마비는 출생 후 확인이 되는 질환입니다. 일부 타사에 없는 담보이기도 하고요. 가지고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질병 입원 일당 담보의 경우 영유아기 때에는 질병에 대한 면역력이 낮아 입원할 가능성이 성인에 비해 상대적으로 높고, 또한 기준병실이 아닌 일, 이인실의 상급병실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현재 상급병실료에 대한 실손 의료비 보험에서는 오십 퍼센트 한도 최대 십만 원까지 보상하고 있기에 질병 입원 일당은 고객의 병원 실료에 대한 부담을 줄여주는 부분입니다. 최대 금액으로 담보를 구성하시고 성장기 단계에서 담보를 감액하거나 삭제하시는 등으로 보험료를 조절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암 수술 담보는 암 치료를 직접적인 목적으로 수술을 받을 경우 수술 해당 가입 금액을 지급하며 유사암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지급합니다. 진단비의 경우 한 번 지급하고 사라지는 담보이나 수술비의 경우 매해 지급되는 담보로 구성하셔도 괜찮은 담보라고 생각합니다. 암 수술 시 질병 수술비와 종수술비에서도 중복 지급되어지고 있습니다. 어린이 개용 심장수술 담보, 어린이 심장시술 담보의 경우 태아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심장 판막이 열려 있다가 태어나면서 자연스럽게 닫히게 되는데요. 간혹 늦게 닫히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늦게 닫히게 되는 경우 심잡음을 듣게 되는데요. 이 경우 심방, 심실 중격 결손 등에 대한 진단을 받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서 자연스럽게 닫히게 되는 경우도 있지만 닫히지 않게 되는 경우 시술이나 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시술 담보의 경우 이십이 주 이내에만 가입이 가능한 담보로 필수 구성 특약이라고 하겠습니다. 선천 이상 수술 담보입니다. 다발성 선천 이상 수술 중 가장 많이 지급되는 부분은 설소대라고 하는 혀 유착증 수술이며 간단한 절개로 치료하게 됩니다. 생각보다 혀 유착증 수술을 받게 되는 경우가 많으며 그 다음으로는 모반입니다. 선천성 모반의 경우 부위가 넓고 반복적 레이저 시술을 진행해야 하므로 시술마다 지급되어지는 담보입니다. 그 다음이 선천성 음낭수종인 잠복고환입니다. 다발성 선천 이상 수술을 제외한 나머지 선천 이상 수술이 특정 선천 이상 수술에 해당이 되며 이 담보도 이십이 주 이내에만 가입할 수 있는 태아 관련 필수 가입 담보라고 하겠습니다. 팔 대 장애 진단 담보입니다. 팔 대라 함은 지체, 장애, 뇌병변 장애, 시각장애, 청각장애, 언어장애, 지적장애, 자폐성 장애, 정신장애를 말합니다. 타사의 경우 선천장애는 지체장애만 포함되나 정신관련 장애도 포함한 이 회사만의 장점인 담보이며 이십이 주 이내에 가입이 가능한 태아특약의 하나입니다. 태아담보의 경우 태아기간 동안만 납부하시면 출생 후 일 년간 보장을 받게 되는 담보인데요. 저체중아나 장애, 미숙아 출생 등에 대한 대비가 가능한 담보들이기 때문에 필수로 구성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장애 출생 관련 담보는 약관에서 정한 장애가 발생된 경우 가입 금액을 지급해주는 담보인데요. 연령대별 상위 다섯 개 수술 인원 추이를 보더라도 심장수술과 순혈 및 구개열 수술이 사, 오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수술하지 않고 진단만 받게 되면 지급되는 담보로 꼭 구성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태아보험 삼십 세 만기 설계안 중에서도 제일 저렴하지만 실속 있고 알찬 구성의 절약형 설계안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어떤 설계안이든 정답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보험은 가입하는 것보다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한 일이며 고객님이 가진 예산 안에서 합리적으로 가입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 설계안대로 가입하신다면 선천질환으로 태어나서 치료를 받았을 때에도 태어나자마자 입원을 한다 해도 그리고 커가면서도 보장에 부족함이 없으며 삼십 세 만기가 되어 성인보험으로 계약 전환을 한다 해도 무리가 없는 설계안이라 자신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채널을 방문하신 모든 분들 건강한 아이 순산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와 상담하기를 원하신다면요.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에서 경가네TV 검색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